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해 있는 네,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피스텔 현장이고요. 지금 제가 촬영하는 층수는 삼 층입니다. 삼 층. 네, 삼 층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주차장이 네, 이렇게 자주식 주차로 백 퍼센트 가능하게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지상 주차장, 이렇게 램프 형태로 되어 있는 주차장으로 네, 이렇게 네, 쭉 이제 이 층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제가 네, 이 층, 일 층, 삼 층까지 네, 이렇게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합니다. 네, 주안역 역세권 현장에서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가 나오는 현장은 네, 여기 현장 다 딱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주차장도 이제 다른 곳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지상 주차장이라면 뚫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 네, 이렇게 샤시로 전부 다 마감을 했기 때문에 네, 겨울에도 네, 지하 주차장처럼 네, 차갑지 않게 네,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총 십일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네, 주안역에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올라가서 내부에 네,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호 라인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호 라인 바로 옆으로 네, 이렇게 개별 창고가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창고가 전부 다 이제 하나씩 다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창고 공간, 이제 팬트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실은 지금 오른쪽 편으로 네, 신발장이 네, 삼 단으로 키높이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센스 조, 센서 조명이 네, 이쁜 엘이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네, 지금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왼쪽 편으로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네, 중문은 삼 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거실은 지금 네, 바닥, 주방하고 거실 바닥은 네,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위쪽에 네, 조명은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매립 조명으로 노란 등과 하얀 등이 섞여 있는 엘이디 조명 매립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아, 소파월부터 아트월까지, 티비월까지의 거리는 한 오 미터 정도가 돼서 굉장히 넓은 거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이제 대리석처럼 보이지만, 네, 이게 이제 인테리어 보드, 요즘에 이제 유행하고 있는 인테리어 보드고요. 만져보기 전까지는 네, 다 대리석이라고 보, 보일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주방은 네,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하부장 흰 색상으로 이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은 곤 색깔로 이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 상부장 네, 구성되어 있고요. 엘이디 조명, 식탁 조명이 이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삼 구 가스레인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앞에 벽면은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넓은 싱크볼하고 수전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이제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coughs> 네, 위쪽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편으로 이제 일 등급 보일러 시공 그 온도 조절 장치 위치해 있고요. 스위치, 네, 그리고 이제 코맥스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네, 냉장고 자리 두 자리 나오고 있고요. 네, 요 안쪽으로 네, 요쪽에다가 이제 네, 팬트리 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시스템 행거를 이렇게 쭉 길게 세우게 되면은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 아니, 안방부터 보고, 네, 안쪽으로 나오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안방에도 다용도실이 있고요. 네, 중간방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거-, 아무것도 디피가 안 돼 있는 상태이긴 한데 굉장히 넓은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가 보이는 벽면 쪽이 네, 열다섯 자 반 정도 나옵니다. 네, 길이로 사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굉장히 길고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네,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이 이제 샤워를 못하는 세대, 그러니까 그 분양 현장도 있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충분히 샤워도 할 수 있게끔 깊숙하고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드 선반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바닥은 포세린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벽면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방 베란다고요. 네, 안방 베란다, 이제 아파트들이 이제 안방 베란다가 많이 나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죠. 네, 굳이 확장을 안 해도 굉장히 넓은 이제 방이기, 거시, 안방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확장을 안 하고 활용도 있게 네, 이쪽을 쓸 수 있는 베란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나와 보면은 이제 바로 앞쪽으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네, 공용 욕실도 약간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그리고 이제 거울 수납장, 네, 이쪽으로 시스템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선반하고 그 밑에 이제 수납할 수 있게, 올려놓을 수 있게끔 네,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벽면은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지금 현장에서 가장 작은 세 번째 방인데, 네, 세 번째 방도 지금 열 자가 넘기 때문에 네, 굉장히 네, 이제 사 인 식구가 살아도 충분히 네, 괜찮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위쪽에 이제 공기순환기 환기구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미세먼지가 있을 때 네, 그런 이제 환기가 된다고, 창문을 열지 않아도 환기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전실 바로 옆에 쪽으로 네, 다용도실, 네, 베란다가 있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방입니다. 네, 여기 방은 네, 이제 조금 작은 평수의 안방만 하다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작은 평수 현장에 안방만 한 굉장히 넓은 네, 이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 네, 위치해 있고요. 네, 이쪽에 이제 위쪽에 전열 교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그 방마다 이렇게 환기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곳 네, 이제 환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쪽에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이 호 라인. 네, 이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보시면은 네, 여기가 이제 제일 하층입니다. 사 층부터 십, 이제 꼭대기층까지 위치해 있는데, 네, 여기가 이렇게 앞에가 약간 이렇게 옆에 건물 때문에 약간 막혀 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요 세대는 이제 같은 평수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대별 창고도 있고, 네, 주안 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네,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호 라인 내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 눌러주시면 내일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